오이 열 개를 씻어서 준비해주세요. 쓴맛이 나는 끝부분은 일 센티미터 정도 잘라주고 큰 오이는 사 등분, 작은 오이는 삼 등분으로 취향에 맞게 썰어주세요. 오이 한 토막은 끝부분을 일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열십자로 썰어주세요. 쉽게 써는 방법 첫 번째, 종지를 사용해주세요. 딱 일 센티미터 정도가 남아요. 두 번째 방법, 집에 있는 집게를 이용해주세요. 집에 둘 다 없다 하시는 분들은 숟가락을 대고 잘라주셔도 아주 좋아요. 껍질을 벗긴 당근 한 개는 채 썰어 준비해주세요. 부추 삼백 그램은 일 센티미터 정도 간격으로 잔잔하게 썰어주세요. 물 이 점 오 리터가 끓으면 불을 끄고 천일염 구십 밀리리터를 넣어 녹여주세요. 소금이 다 녹으면 오이에 부어 삼십 분 절여주세요. 이렇게 하면 오이에 물도 덜 생기고 아삭아삭한 식감도 오래가요. 물 백 밀리리터에 밀가루 반 수저를 넣고 약불로 끓여 풀을 만들어주세요. 강불로 하면 끓어 넘쳐서 탈 수 있으니 꼭 약불로 해주세요. 농도는 조금 질어도 되고 돼도 괜찮아요. 양파 반 개 적당한 크기로 썰어서 믹서기에 넣어주세요. 생강 삼분의 일 쪽, 마늘 여섯 개, 꽃게액젓 백십 밀리리터, 새우젓 하나, 매실액 둘, 설탕 한 스푼을 넣고 다같이 갈아주세요. 믹서기는 갈자마자 바로 씻어주세요. 안 그러면 액젓 냄새가 금방 배어요. 만약 냄새가 배셨다면 감자를 살짝 갈아주며 냄새가 사라지니 참고해주세요. 갈아놓은 양념에 고춧가루 백팔십 밀리리터를 넣고 섞어주세요. 처음에는 안 빨개도 불으면 금방 빨개지니 놀라지 마세요. 삼십 분이 된 오이는 물을 버려주고 흐르는 물에 한번 씻어주세요.
오이가 적당하게 잘 절여졌어요. 식감이 아삭아삭하니 너무 좋네요. 썰어놓은 당근 부추, 양념장을 넣고 식혀놓은 풀을 넣어 다같이 버무려주세요. 오이소박이 소 만들기 쉽죠? 이제 오이소박이에 속을 넣어주시기만 하면 되세요. 오이를 벌려서 가운데에 속을 넣어주세요. 오이소박이에 속을 넣을 때 속을 적당히 잘 분배해서 넣어주셔야 속이 남거나 모자라지 않으니 요점 주의해서 넣어주세요. 김치통을 못 찾아서 잠시 바트통에 먼저 담았어요. 아삭하고 맛있는 오이소박이 완성입니다. 결국 못 찾아서 작은 통 두 통으로 나눠 담았어요. 남은 양념도 남김없이. 오늘도 맛있는 하루 되세요.